의장님들은 제주도인데 에이아이 관련 업계는 죽을 지경이라고 합니다. 소비 촉진 운동도 줄어드는 소비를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한승원 기자입니다.
오리와 닭 요리가 주 메뉴인 충주의 음식점. 점심시간 손님으로 꽉 찰 때지만 최근은 빈자리가 급격히 늘었습니다. 지난달 말 진천에서 충북 첫 고병원성 에이아이 발병이 확인된 이후 손님이 평소보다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. 그나마 찾는 사람도 오리와 닭 대신 저렴한 두부 요리를 찾는 게 대부분입니다.
전에 나가던 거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나가는. 이제 손님들 뭐 조류독감이라니까 심리적인 그런 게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대형마트 축산 매장에도 돼지와 소고기를 찾는 사람만 오갈 뿐 오리와 닭 판매대는 한산합니다. 에이아이 발병 초기 감소하기 시작한 가금류 소비는 이 매장에서만 이번 달 들어 칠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. 유통기간이 임박한 물건이 늘면서 할인 판매 물량은 오히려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
예전 같으면 닭고기, 오리고기 매대가 약 한 삼 미터 정도 차지했었는데 현재는 이 미터 정도로 줄어든 상태입니다.
각 지자체에서는 관내 복지회관 등에 닭고기를 공급하고 시식 행사를 개최하는 등 소비 촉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.
돼지고기 먹고, 음, 소고기 먹고, <laughs> 생선도 못 먹겠고. 아. 지금 여기 나온 거 괜찮다고는 하는데, 그래도 안 되더라고.
정부 당국은 에이아이에 감염된 가축은 매몰 처리돼 유통 자체가 되지 않고 칠십오 도 이상에서 오 분간 열 처리하면 에이아이 바이러스는 제거된다며 거듭 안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.